손흥민 선수가 다시 한번 아시아의 새 역사를 써내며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시아 선수 최초로 득점왕을 차지했던 손흥민 선수는 세계 축구계 최고 권위의 상으로 평가받고 있는 발롱도르에서 역대 아시아 선수 최고 순위로 평가받았습니다. 상을 받은 것은 아니지만 기록 자체로 의미가 큰 것인데요. 손흥민 선수는 18일 열린 2022 발롱도르 시상식에서 11위로 뽑혔습니다. 발롱도르는 프랑스 축구 전문지인 프랑스 풋볼이 주최하는 매년 세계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에게 상을 주는 최고권위의 시상식입니다. 발롱도르의 수상은 곧 그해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라는 뜻입니다. 이번 발롱도르 수상자는 레알마드리드의 2022 시즌 리그 우승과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이끈 카림 벤제마였습니다. 벤제마는 30대 중반 나이로 생애 첫 발롱도르 수상을 했는데요. 유력한 수상 후보였기에 놀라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이어 손흥민 선수도 의미 있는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시상식 후보 30인 중 11위를 차지했는데요. 11위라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실상은 대단한 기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역대 아시아 선수 중 가장 높은 순위입니다. 2007년 발롱도르에서 이라크의 유니스 마흐무드가 아시아 선수 최초로 득표에 성공하며 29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지난 2019년에 22위를 기록하며 이 순위를 갈아치웠고 3년 만에 아시아 선수 최초로 10위권에 진입하며 다시 한번 자신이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이렇게 2022년 발롱도르 시상식이 끝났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11위를 기록하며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는 2022-23 시즌 초반 주춤하며 많은 혹평을 받았지만 조금씩 자신의 페이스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요. 손흥민 선수가 지난 시즌처럼 이번 시즌에도 좋은 모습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